풀스윙을 다 하기보다는 조금 더 영리하게 거리를 좀 줄여서 스윙 크기도 좀 줄여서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JNGK 조훈 프로입니다. 자, 요번 시간에 좀 배워볼 내용은 음, 겨울철이에요. 겨울철, 겨울철 세컨 샷 잘치기. 그렇죠. 겨울철 세컨 샷 잘치기인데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이제 우선 옷 입은 거, 옷 입은 게 너무 헤비해지죠. 그렇죠. 헤비해지고 날은 춥고, 그래서 몸은 덜 풀려 있고, 또 새벽 티업이면 어때요? 더 힘들어요. 그렇죠. 웜업은 안 돼 있고 공은 쳐야 되고 옷은 추우니까 끼, 끼어 있게 되고. 그래서 <clears throat> 겨울철 골프를 할 때는 저희 프로들 기준으로 봤을 때 십 퍼센트를 적게 봐요. 제가 시즌 때 칠 번 아이언을 한 백오십오 정도 치는데, 그러면 십, 십 미터가 아니라 십 퍼센트를 적게 보면은 백사십 미터죠. 그렇죠? 근데 백사십이 잘 안 가더라고요. 영상 한 오, 영상 오 도 이하면은, 특히 또 바람이 불거나 하면은 뭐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선 뭐 날이 추워서 샤프트의, 샤프트의 탄성이 떨어지고, 클럽 페이스의 공에 맞았을 때 공이 튀어나가는 그 볼의 탄성도 줄고, 그렇죠? 그리고 몸, 몸을 이렇게 추우니까 옷을 많이 입을 거 아니에요. 지금 저같이 점퍼도 입고 안에 뭐 이너도 입었을 거고, 그렇죠? 뭐 이런저런 겨울 아이템들을 많이 준비를 하고 했기 때문에 스윙이 덜 되기 때문에 십 퍼센트에서 한 십오 퍼센트 덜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미터가 아니에요. 퍼센테이지예요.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. 그래서 드라이버가 이백, 뭐 평균적인 아마추어 분들이 한 이백이십이 나간다 그러면 이백 미터가 잘 안 나가는 것 같아요. 겨울에는. 캐리 자체가 아니라 런 포함이겠죠. 그래서 겨울철 골프를 좀 하실 때는 십 퍼센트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, 그게 이제 그날그날 또 컨디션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. 그렇죠? 그래서 그런 날이 있을 거예요. 공을 쳐보는데, 어, 오늘 유독 거리가 좀 더 나가는 것 같아. 어, 오늘 유독 거리가 덜 나가는 것 같아. 그러면은 저는 그렇게 예, 그 말씀을 드려요. 하나, 둘, 셋, 그 세 홀 정도 쳐보시면 그날의 거리가 대충 나와요. 그래서 그 거리에 다시 세팅을 하셔서 공을 치는 게 훨씬 더 낫다고 얘기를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청자분들께서도 겨울철 골프를, 골프를 치실 때는 일, 이, 삼 번 홀에 그날 컨디션, 그날 볼에 대한 뭐 이미지라든가 내 스윙, 스윙도 체크할 수 있고, 물론 웜업이 충분히 잘 돼 있거나 그러면 나쁘진 않지만 그러지가 좀 힘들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일, 이, 삼 번 홀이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. 그래서, 어, 십 퍼센트가 덜 나간다고 얘기를 했고, 그러면 차라리 그러자는 거죠. 풀스윙을 하지 말고 그 각 스윙들 세컨 샷이니까 뭐 아이언이 될 수도 있고 뭐 거리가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어프로치가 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스윙을 좀 줄이는 거예요. 사분의 삼 스윙이죠. 사분의 삼 스윙으로, 사분의 삼이면은 그래도 풀스윙이 아니기 때문에 옷 입은 거에 대해서는 제약도 덜 받을 것이고, 그렇죠. 스윙을 그렇게 무리하게 하지 않아도 되니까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클럽도 저는 조금, 조금 더 내려잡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내려잡고, 어, 볼의 위치도 겨울 골프잖아요. 그렇죠? 그러면은 잔디에 숨도 많이 죽어 있고 하니까 볼 컨택이 조금 우려가 된단 말이에요. 정타 때리기가 좀 힘들어서. 그러면 중앙보다는 조금 더 오른쪽에 있는 게 더 낫다고 봐요. 그러니까 칠 번 볼 위치를 칠 번을 칠 때는 팔 번이나 구 번 정도의 볼을 갖다 놓고 치시면 훨씬 더 나으세요. 그래서 볼의 위치를 중앙 약간 오른쪽에 두고, 시즌 중에 풀스윙이 이만큼이라 그러면 겨울철 골프는 사분의 삼 정도에서 몸과 같이, 같이 돌아서 요 정도에서 끝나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렇죠? 근데 이제 요 사분의 삼 스윙을 할 때 좀 신경 써야 되는 게 볼 컨택이고 잔디에 숨이 없으니까, 그렇죠? 그래서 볼 위치고, 그래서 필요한 게 일체감인 것 같아요. 일체감. 그래서 저는 이런 세라밴드나 이게 tubing 같은 걸 준비를 해서 이 등 쪽으로 해서 클럽을 같이 잡는 거죠. 그래서 몸의 움직임에 일체감을 조금 더 만들어서 장력을 더 느끼면서 스윙 연습을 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, 또 하나, 자, 헤드 커버나 장갑 같은 거를 겨드랑이에 끼시는 거예요. 헤드 커버나 장갑 같은 걸 겨드랑이에 끼시고, 그러면 이제 왼쪽 팔 자체가 몸통에 묶여 있잖아요. 묶여 있으면 사분의 삼, 체중 이동하면서 사분의 삼 이렇게 쳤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무리 없는 스윙으로 그 겨울철 골프, 볼 컨택, 어, 그런 걸 좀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쳐볼게요. 자, 지금 제가 갖고 있는 클럽은 칠 번이에요. 칠 번. 보이시죠? 칠 번. 근데 칠 번 갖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아까 한 백오십오까지 치는데 지금은 백사십, 백삼십오 정도 보고 칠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가 뭐였냐면 볼의 위치죠. 볼의 위치는 평소에 볼의 위치보다 조금만 오른쪽에 둘 거고, 그리고 백스윙은 풀스윙이 아니라 사분의 삼 정도라고 얘기를 했어요. 사분의 삼에서 치고 나올 수 있게. 자, 한번 쳐보겠습니다. 그렇죠. 지금 보면은 탄도가 좀 낮아요. 그렇죠? 왜 그러냐면 볼이 오른쪽에 있으니까. 그래서 공이 먼저 맞고 공을 좀 눌러치는 느낌으로, 그 저희가 통상 얘기하죠. 뒷땅, 앞땅. 저희는 뒷땅 치면 안 되잖아요. 그렇죠? 앞땅을 쳐야 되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볼을 지금같이 중앙 오른쪽에 놓은 상태에서 공을 치면은 앞땅을 치기가 훨씬 더 편할 거고, 그로 인해서 또 스윙도 작으니까 스윙도 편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겨울철 골프는 풀스윙을 다 하기보다는 조금 더 영리하게 거리를 좀 줄여서 스윙 크기도 좀 줄여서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JNGK 조훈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